친구들 반갑습니다. 우리 2020년 여름성경학교 위대한 선물 오래된 큰 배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우리 가정성경학교 둘째 날 2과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 볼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신나게 찬양의 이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 드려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 드려요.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We praise Christ. We praise Christ.
우리 함께 찬양해. 우리 모여 찬양해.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 드려요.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할렐루야 할렐루야 찬양 드려요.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We praise Christ. We praise Christ. 우리 함께 찬양해. 우리 모여 찬양해. We praise Christ. We praise Christ. 우리 함께 찬양해. 우리 모여 찬양해.
이 시간에는 주님만이라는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텐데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마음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찬양하도록 할게요.
아무것도 눈에 보이지 않아도 난 주님만 따라가리. 아무것도 이루어진 것 없어도 난 주님만 의지하리. 주님만이, 주님만이, 주님만이 나의 소망. 주님만이 날 이끄시네. 주님만이, 주님만이, 주님만이 나의 생명. 주님만이 나의 모든 것. 그 누구도 나의 곁에 없다 해도 난 주님만 따라가리. 그 누구도 이해하지 못해도 난 주님만 의지하리. 주님만이, 주님만이, 주님만이 나의 소망. 주님만이 날 이끄시네. 주님만이, 주님만이, 주님만이 나의 생명. 주님만이 나의 모든 것. 주님만이, 주님만이, 주님만이 나의 소망. 주님만이 날 이끄시네. 주님만이, 주님만이, 주님만이 나의 생명. 주님만이 나의 모든 것. 주님만이, 주님만이, 주님만이 나의 소망. 주님만이 날 이끄시네. 주님만이, 주님만이, 주님만이 나의 생명. 주님만이 나의 모든 것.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경학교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찬양과 기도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이 마음에 들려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세요. 이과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위대한 선물이 무엇인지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와, 우리 이과 말씀의 제목을 같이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하나님의 위대한 선물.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하나님의 위대한 선물. 그런데 오른쪽에 보니까 나무에 나무늘보가 매달려 있네요. 나무늘보는 어떤 동물일까요?
맞아요. 나무늘보는 아주 느릿느릿하고 잠을 많이 자는 동물로 유명해요. 이과에서는 이제 노아와 가족 그리고 동물들이 방주 안으로 들어가게 돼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느릿느릿하고 잠을 많이 자는 동물인 나무늘보가 방주 안으로 다 들어오기까지 아마도 기다려 주셨겠죠? 그래서 이과의 캐릭터를 나무늘보로 정했습니다. 우리 이제 이과 하나님의 위대한 선물 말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말씀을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창세기 7장 23절 말씀. 아멘! 여러분, 이곳은 어디일까요? 축구 경기장이에요. 22명의 축구 선수들이 승자를 가리기 위해서 공정하게 축구를 하는 곳이에요. 그런데 축구 경기장에는 선수들과 같이 열심히 뛰는 사람이 있어요. 바로 심판이에요. 심판은 공정하게 축구를 하면서 승자를 가릴 수 있도록 도와줘요. 그래서 축구 경기를 할 때는 심판이 꼭 필요해요. 다음 사진을 볼까요? <gasps> 여러분, 큰일 났어요. 건물에 불이 났는데 사람이 갇혀서 나올 수가 없어요. 이때 불을 끄기 위해 누가 필요할까요? 짜잔! 소방차와 소방관이 필요해요. 축구를 할 때는 심판이 필요하고 불이 나면 소방관이 필요해요. 그런데 아무나 심판이나 소방관이 될 수 없어요. 실력과 자격이 필요한 거예요. 오늘 말씀에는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공정하게 심판하시고 구해주실 수 있는 분이 등장해요. 이분이 어떤 분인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짜잔! 하나님은 방주를 완성한 노아에게 말씀하셨어요. 지금부터 7일 뒤에 40일 동안 밤낮으로 비를 내려 모든 지면의 생물을 심판하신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이 홍수를 내린다고 하셨을 때 노아의 나이는 600세였어요. 하나님은 노아에게 가족을 데리고 방주 안으로 들어가라고 하셨어요. 세상에 많은 사람 중에 노아의 가족 8명만 방주에 타게 되었어요. 그리고 땅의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생물들도 암수 한 쌍씩 방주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아주 느릿느릿하고 잠을 많이 자는 동물인 나무늘보가 타기까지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주시고 도와주시고 기다려 주셨겠죠? 이제 모두 방주에 들어가자 하나님께서 방주의 문을 닫으셨어요. 그리고 7일 후 하나님의 말씀대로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이제 물이 많아지면서 방주가 물 위에 떠다니게 되었어요. 이것은 하늘의 창이 열리고 땅의 깊은 샘들이 터지면서 온 땅에 물이 가득하게 되었어요. 무려 150일이나 가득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새와 가축, 들짐승과 기는 짐승들, 사람까지 살아 움직이는 모든 것이 다 죽고 말았어요. 온 땅이 홍수로 심판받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심판을 행하시기 전에 미리 경고하셨고 구원의 길을 알려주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경고를 무시해서 계속해서 죄를 지으며 살아갔고 하나님의 홍수 심판을 받게 되었어요. 그들이 지었던 튼튼한 집이나 가지고 있었던 돈도 그들을 구원해 줄 수 없었어요. 홍수 심판에서 구원받는 길은 오직 방주에 타는 것밖에 없었어요. 노아는 경고를 받고 방주를 준비하여 가족과 함께 구원을 받았어요. 이제 방주에 들어갔던 노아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두 가지 사실을 알아볼 거예요. 짠! 먼저 첫째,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있어요. 여러분, 이게 뭘까요? 짜잔! 바로 그림자예요. 그림자는 실제 모습이 아니에요. 하지만 실제로 존재하는 모습이 있어야지 그림자를 볼 수 있어요. 홍수 심판은 우리가 마지막으로 받게 될 심판의 그림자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 이 세상 마지막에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노아 시대의 모습과 같아요. 죄를 지으면서 경고를 무시하고 심판을 믿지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의 마지막 심판은 반드시 있다는 것을 우리는 꼭꼭 기억해야 돼요. 짜잔! 두 번째, 우리에게 구원의 방주는 오직 예수님이세요. 노아의 방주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예수님을 미리 보여주는 예고편이에요. 노아와 그의 가족과 동물들이 방주 안에서 구원받았듯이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구원받아요. 그래서 구원의 방주이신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야 해요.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죄를 심판하세요. 왜냐하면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구원의 방주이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경고에 귀 기울이고 죄를 회개할 때 하나님은 은혜를 입혀주셔서 구원의 방주 안으로 인도해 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있어요. 하지만 구원의 방주이신 예수님을 믿어 그 안에 들어가는 친구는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죄와 심판에서 구원해 주시려고 위대한 선물인 예수님을 보내주심에 감사드려요. 노아에게 은혜를 입혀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은혜를 입혀주세요. 우리를 구원의 방주 안으로 인도해 주세요. 구원의 방주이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